네, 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원주시 명륜동에 있는 상가주택 경매 물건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을 보려는 이유는요, 감정가가 이십칠억인데요. 현재 구억까지 떨어져 있는 이런 경매 물건이 되겠고요. 토지가 이백십일 평, 건물이 육백이십 평이나 되는 굉장히 큰 건물의 물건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궁금해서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 이 물건을 일단 사진으로 먼저 보면요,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신 것처럼 두 동, 이 건물이 앞에 거와 이 뒤에 합쳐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이 앞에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앞에 거랑 이 옆에 있는 것까지 전체 이 건물을 한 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한 두 동 정도로 건물이 나눠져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곳 같은 경우는 저는 처음에 갔을 때는 이 건물만 경매로 나온 건 줄 알았는데 다시 보니까 이 옆에 있는 건물까지도 같이 나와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내부는 지금 오픈이 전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경매지 안에 있는 사진으로 봐서 충분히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전반적으로 보면요, 이미 폐업한 지가 오래된 그런 곳이기 때문에 정리해야 될 부분이 많아 보이는 그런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곳 같은 경우는 지금 사용하지 않은 지가 꽤나 된 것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정리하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이 필요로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현재 이 물건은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물건의 땅값보다도 현재 저렴하게 나와 있는 실정입니다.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전체 이백 평으로 했을 때 보면은 감정가가 한 십일억 정도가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이 물건의 토지가보다도 저렴하게 나와 있고 건물은 거저 들어오는 그런 물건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정리해야 될 부분이 많다라는 점 참고해야 될 것 같고요. 현재 육 층까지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임차인이 등록이 되어 있기는 합니다만 보시는 것처럼 배당 신청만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권리 분석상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건축물 대장을 통해서 보면요, 일 층부터 사 층까지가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고 더 육 층까지가 사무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물건은 상가주택으로 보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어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근린생활시설인 물건으로 보여지는 부분이기는 합니다만 오 층, 육 층은 사무소가 아니라 주택으로 현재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황에는 주택이기 때문에 상가주택으로 분류가 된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 같은 경우는 시내 중심지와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곳에서 바로 우회전을 하고 골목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보이는 큰 건물 중 하나입니다. 근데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처음에 갔을 때는 이 한 건물만 경매로 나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별개의 건물인 줄 알았는데 이 중간에 출입구가 양쪽의 건물을 이어주는 그런 곳이었는데 양쪽에 큰 건물이 현재 구억에 나온 거죠. 이 물건의 가격 자체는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한 거죠. 근데 이제 이런 여러 가지 하자나 이런 부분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많은 비용과 이런 시간들이 투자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정리를 할 수 있는 분들이 용감하게 입찰에 참여하시는 분들에 인해서만 이 물건에 대한 값어치를 좀 더 올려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자신 있는 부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충분히 활성화를 시킨다면 시킬 수도 있어 보이는 그런 건물로 보여지긴 했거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약간 오피스텔 그런 느낌처럼 생긴 건물이었어요. 이 안쪽으로 보니까 주차장은 보이는데 따로 지하 주차장까지는 없어 보이고요. 여기가 전반적으로 다 지금 건물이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개선이 된다면 누군가한테는 하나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지만 이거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활성화가 되지 않는다면 요것 또한 발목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건물이 될 수도 있겠죠. 누가 이렇게 쓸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아직은 누군가가 관리를 하고 있구나 정도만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고 있는 것처럼 육 층 건물이죠. 이런 빌딩을 구억이라고 한다면 실제로 이런 건물을 지으려면 택도 없는 금액인데 현재 구억에 나와 있고, 내부는 승강기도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잘 살려서 활성화만 시킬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이 물건은 괜찮아 보이지만, 그런 야수의 심장을 가지신 분들은 이렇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어 보이기도 하고, 저같이 심장이 조금은 작은 사람들한테는 이 물건을 소화하기가 쉬워 보이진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물건은 이십칠억짜리가 구억까지 떨어져 있었고 육백이십 평짜리 큰 빌딩을 소유할 수 있는 기회이긴 합니다만, 저같이 일반 사람들한테는 단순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 건물에 대해서 호기심 때문에 한번 살펴볼 수밖에 없는 그런 물건이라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이 현장 영상을 통해서 잘 한번 살펴보시고 좋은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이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